문제에서 여기서 보면 식초죠. 자, 식초하고 아세트산은 동일어가 아니죠. 식초 속에 아세트산이 있는 겁니다. 자, 식초가 지금 밀도가 D죠. 자, D 그램 per 밀리리터니까 D 그램 per 밀리리터에 십을 곱하면요. 자, 단위도 약분이 되죠. 십, 이렇게 약분되면 십 디 그램인 거예요. 자, 이 질량은, 자, 잘 생각해 봅니다. 자, 이 십 디 그램은 백 밀리리터 물을 넣어도, 그죠? 질량은 그대로 있죠. 근데 이 백 밀리리터 중에 이십만 들어왔으니 이제 이십에 있는 질량은 이것의 오분의 일인 거예요. 그래서 오분의 십 디 그램이, 그램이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계산하면 이 디 그램이죠. 그래서 식초의 질량은 지금 이 디 그램입니다. 식초. 자, 근데 식초 일 그램에 아세트산이 엑스 그램 들었으니까요. 식초 이 디 그램에는 이 디 엑스 그램이 들었고요. 그 다음에 아세트산의 몰수는 이것의 화학식량 육십으로 나누면 돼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삼십 분의 이제 디엑스가 됐어요. 자, 요게 이제 아세트산의 몰수고, 자, 우리 중화점이라는 것은 수소양이온의 몰수랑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수가 같은 지점이잖아요. 그래서 얘가 나왔죠. 삼십 분의 디엑스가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요거는 오에이치의 몰수입니다. 오에이치의 몰수는 엔엠브이로 구하면 되는데 어차피 엔에이오에이치니까 그 한 개죠. 그 다음에 영 점 이오에 자, 영 점 이오 곱하기, 자, 얘를 갖다가 어, 리터로 고쳐야 되기 때문에 천분의 A 이렇게 합니다. 자, 그래서 적은 값이 이 값이고요. 자, 이거랑 이제 우리가 연립해서 풀면 바로 이 X 값은 사백 디분의 삼 에이가 나옵니다.